신한테 빌지 말고 우리 힘으로 치료를 해보자. 인류 역사상 아무도 안 해본 과정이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서 한 가지 한 가지를 이렇게 험한 길을 가듯이 가야 됐습니다. 오늘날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은 아무도 그걸 배우지 않습니다. 세상이 바뀐 거죠. 안녕하십니까. 환자를 보지 않는 의사 예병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독일의 파울 에를리히가 1908년에 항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이론을 확립해서 노벨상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오늘날 엉터리 업적이라는 사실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울 에를리히라는 이름을 아시는 분들도 이분이 항체 합성 이론으로 노벨상을 받았다, 이 내용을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에를리히는 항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연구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것이 아니고 인류 역사상 최초의 화학요법제, 화학물질을 약으로 사용하는 데 성공한 사람, 이렇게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에를리히가 처음으로 어떻게 해서 화학요법제를 개발했는지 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1910년 4월 19일에 이 독일의 비스바덴에서 내과 학술대회가 열렸는데, 여기에 에를리히가 조수인 일본 사람 사치로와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개발한 약으로 임상시험을 한 결과를 발표했는데, 그 임상시험 결과는 매독 환자를 우리가 개발한 약으로 치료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1910년 현재 감염성 질환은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 이러한 감염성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이 거의 없었습니다. 경험적으로 매독의 경우에는 16세기부터 수은을 재료로 쓰기는 했는데, 수은은 부작용이 많아서 아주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안 썼고요. 또 말라리아 같은 경우에는 키니네라는 약을 쓰기는 했는데, 그 키니네라고 하는 약은 이 나뭇잎에서 분리한 물질이었죠. 그런데 인류가 처음으로 약을 만들었다라고 하니까 사람들 정신이 번쩍 들었죠. 우리가 감염성 질환을 해결할 수 있는 약을 사람 힘으로 만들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처음 알려준 것입니다. 에를리히가 항체 형성 이론을 연구하면서 약도 동시에 연구했는데, 에를리히가 생각하기에는 항체를 만드는 거나 약을 만드는 거나 염색을 하는 거나 이게 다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즉 화학 물질이 다른 화학 물질하고 반응을 할 때 이게 세포 표면에서 일어나는 것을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그러면 이게 염색이 되는 것이고, 화학물질이 세균 표면에 있는 다른 화학물질하고 반응을 해서 세균을 죽이면 그럼 약이 되는 것이고, 또 화학물질의 하나인 항체가 외부에서 들어온 항원에 가서 결합을 하면, 결합이란 게 바로 화학 반응이죠. 그러니까 항원과 항체가 반응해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래서 이게 화학 반응이라는 면에서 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에를리히는 연구에 임했습니다. 에를리히가 원래 염색에 관심이 많았으므로 에를리히가 생각할 때, 아니 염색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작은 세균을 죽일 수도 있을 거야. 우리 요새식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사람의 몸에 페인트 칠만 해도 우리가 요 땀구멍, 숨구멍이 막혀서 답답해지죠. 그런데 아주 작은 세균 표면에다가 뭘 칠해놓으면 세균이 꼼짝 못할 거야. 그런 물질 분명히 있을 거야. 이게 에를리히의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농담처럼 하는 이야기인데, 옛날에 제 인생에서 1년 반 동안 과외 선생을 한 적이 있는데, 의대를 졸업하고 이 대학원 다니던 시절에 친척 집에서 살면서 그 친척 동생, 사촌 동생을 가르쳤습니다. 근데 그 동생이 가르쳐보니까 생각보다 똑똑해서 재밌었는데 약간 장난꾸러기였습니다. 그래서 중학생이던 동생이 저한테 물어보기를, 형, 한 번 봐서 모르면 5번 보고 5번 봐서 모르면 10번 보는 거지? 그래, 맞아. 10번 보면 돼. 그러면 너는 할 수 있어. 그랬더니, 형, 정말 어려운 게 있는데 10번 봐서 모르면 100번 볼까? 라고 하길래 제가, 아니, 그 머리로 무슨 공부를 하냐, 당장 집어치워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면서 제가 에를리히가 첫 번째로 찾아낸 화학요법제는 살발산 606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다. 사실 쌀발산이라고도 하죠. 근데 606이 606번째 합성한 물질, 이런 뜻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복제양 돌리가 기억나십니까? 그러니까 인류 역사상 최초로 복제 동물을 만들었는데 1996년 7월에 태어났죠. 이 복제양 돌리가 당시에 알려지기를 277번째에서 성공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277이라는 숫자도 나왔고요. 606이라는 숫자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사촌 동생한테 100번을 왜 보느냐, 그 머리로 무슨 공부를 하냐라고 이야기를 했죠. 저는 지금도 의과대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약을 개발할 때 잘 생각해서 최대한 빨리 끝내라. 에를리히처럼 606번을 하면 안 된다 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사실 에를리히가 어떻게 해서 606가지 화합물을 만들었는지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연구 노트가 안 남아있는데, 유기화학이나 이런 그 화학적 합성을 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한 가지만 합성하시는 게 아니고 한 번에 5가지, 10가지를 막 합성하십니다. 그러니까 같은 방법으로 하는데 합성할 물질을 바꿔넣어서 반응시키시거든요. 마찬가지로 복제양 돌리를 만들 때도 한 번 그러니까 한 번 시도한 거를 277번 반복한 게 아니고 한 번에 이 검체를 뽑아가지고 한 10군데, 20군데 바로 나눠 넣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숫자가 높아지는 거지. 이 숫자가 많아지는 게 무슨 각고의 노력 끝에 뭘 찾았다, 이건 아니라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자, 그러면 에를리히가 606가지 화합물을 합성하는 동안에 다른 좋은 약이 없었냐? 뭐 좋은 약은 몰라도 다른 약이 있었습니다. 418번도 유명하고요. 그래서 이런 약이 이제 효과가 있다는 게 오늘날에는 세포를 가지고 실험실에서 세포 배양해서 실험해서 효과가 있으면 동물 실험을 하게 되고요. 동물 실험에서 효과가 있으면 이제 인체를 대상으로 실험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자료를 만들어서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제출을 해야 되고요. 거기 심사하는 분들이 허락을 해줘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100여 년 전에는 이 과정이 지금보다는 훨씬 느슨했었죠. 그래서 에를리히가 이제 화합물 합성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이 새로운 걸 발견하는 과정을 한 명의 학자가 모든 걸 통달하고 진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분자생물학 교과서에, 생화학 교과서에 나오는 DNA 염기서열을 결정하는 방법을 석사 마칠 때쯤 해서 박사 초기까지 엄청나게 열심히 수련을 해서 익혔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이거 정말 내가 잘한다라는 자부심이 있었는데, 오늘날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은 아무도 그걸 배우지 않습니다. 세상이 바뀐 거죠. 지금은 그것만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이 있어서 거기에 맡기면 훨씬 더 잘해줍니다. 자, 그것처럼 뭔가를 다 잘하기는 힘들고요. 필요한 거는 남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 에를리히가 코어의 연구실에서 실험을 할 때 일본에서 온 기타사토가 아주 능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기타사토하고 뭐 협력도 하고 이랬는데, 이제 본인이 독립해서 연구를 하고 있을 때 이 실험 동물을 이용한 실험에서 좋은 결과가 못 나오고 있을 때, 그때 기타사토는 우리 실험실에 훌륭한 젊은이가 있으니까 독일에 유학을 보내겠다. 내가 그랬던 것처럼 독일에 가서 이제는 로베르트 코어 선생님은 이미 은퇴할 때가 다 됐으니까 친구이자 동료인 자네가 좀 돌봐줘라 해서 에를리히의 실험실에 475라는 자신의 제자를 보냅니다. 그래서 475가 이제 에를리히의 제자가 돼서 같이 실험을 하는데, 이 475가 이 동물 실험에 아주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를리히가 만들어낸 합성한 물질을 가지고 뭐 토끼한테도 넣어보고 뭐 이런 연구를 했죠. 에를리히가 이제 새로운 약을 개발하는 과정은 지금 우리는 웃으면서 책을 보고 글을 읽을 수가 있는데 인류 역사상 아무도 안 해본 과정이었습니다.
그랬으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당연시 알고 있는 이 과정을 모두 본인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서 한 가지 한 가지를 이렇게 험한 길을 가듯이 가야 됐습니다. 제가 의과대학 졸업하고 학자의 길에 들어선 다음에 옛날 전기에서 한 줄로 읽었던 내용들이 참 이게 심오한 지식과 노력을 필요로 한다라는 그 사실을 깨닫고 여러 번 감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에를리히가 이제 화학물질을 만들던 당시 19세기 말 20세기 초에는 우리도 잘 알고 있는 바이어라든지 훽스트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독일에 이미 설립되어 있었습니다. 바이어를 바이엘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바이엘 아스피린, 그럼 아스피린 만든 회사로 흔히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있었고, 아스피린이 시판돼서 나온 것이 1899년입니다. 1897년에 약으로 발견됐고요. 시판된 것은 2년 후인 1899년에 나왔습니다. 그 이야기는 독일에서 이 제약회사들이 이제 막 생겨나면서 경쟁적으로 새로운 약효를 지닌 물질을 찾아내려고 하던 시절이었는데, 마침 에를리히는 감염성 질환을 일으키는 세균을 죽이는 약을 찾자, 그런 방면으로는 가장 처음으로 덤벼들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에를리히가 1910년에 이제 새로운 물질을 찾았다, 이것이 매독 치료에 효과가 있다 라고 학회에서 발표를 했고요. 당연히 발표를 했으니까 그 말이 사실인지를 검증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겠죠. 그래서 야, 너희가 테스트한 약 우리도 좀 주라 해서 이제 뭐 테스트를 해보기도 하고, 또 에를리히가 나눠줄 의무는 없으니까 만드는 방법을 공유하기도 하고요. 특허도 받았고 특허권은 그 훽스트 회사에다가 넘기기도 합니다. 판매를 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살발산이 인류 역사상 최초의 화학요법제로 남게 됐는데, 이게 매독 치료에 효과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페니실린하고 비교하면 약효가 이렇게 다양하지를 못했습니다. 페니실린은 여러 가지 세균 감염에 효과가 있는데 살발산은 매독밖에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매독 환자들이 아주 많은 건 아니니까 이게 뭐 인류에게 도움을 되었다라고 할 수는 없고 매독 환자에게 도움이 된 약이죠. 그래서 이 에를리히가 가르쳐준 방법대로 살발산을 합성해서 이 훽스트에서 판매를 시작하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이 학자들이 많이 사용해보고 또 의사들이 약으로 사용하고 그랬겠죠. 그랬더니 효과가 뭐 아주 좋았을까요? 아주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생각보다 좋지 않다 뭐 이런 이야기도 듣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에를리히에 앞서서 이게 인류 역사상 처음 나온 약이다 보니까 사실 매스컴에서 무지하게 떠든 경향이 있습니다.
앞으로 뭐 인류는 모든 감염병에서 해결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한 매스컴이 있었죠. 아니, 에를리히는 그런 말을 한 사실이 없는데 자신의 연구 결과 매독 치료에 살발산이 효과가 있다, 이것만 발표했을 뿐인데 이제 매스컴에서 그렇게 크게 떠들고 나니까 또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이 살발산을 사용해보고는 아, 효과가 기대에 못 미친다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 베링이 발견한 항독소 치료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 베링의 항독소 치료는 혈청치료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피 속에 독소에 대항해서 싸울 수 있는 항독소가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당시에는 이게 정확히 구별을 못했지만 지금은 그게 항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독소에 대항하는 항독소처럼 세균에 대항하는 화학물질. 그래서 이게 화학요법제가 첫 번째로 만들어졌는데, 이 화학요법제는 다른 데는 해가 없고 인체에 해가 되는 매독균에만 가서 반응을 하게 됩니다. 만약인데 이 화학요법제가 정상인 다른 세포에 가서 반응을 하게 되면 큰일이 나겠죠. 의과대학생들한테 제가 잘 내는 문제인데요. 암과 우리 몸에 들어온 감염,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감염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 공통점이 무엇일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학생들이 처음에는 대답을 못합니다. 이게 완전히 다른 병으로 보이니까요. 그런데 공통점은 숫자가 늘어나야 생존 가능하다. 이게 공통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암세포가 한 개 생겼을 때 거기서 끝나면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근데 암세포가 생긴 다음에 숫자가 무한대로 늘어나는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면 암세포가 늘어나면서 정상세포가 점유하고 있는 부위를 파 들어가게 됩니다. 즉 정상세포로 침입을 해서 정상이 암세포로 바뀌게 됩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작용을 하는데 운이 나쁘게 암세포가 생겼다라고 가정해 보시죠. 그 암세포가 자라지 않으면 아무 문제도 아닙니다. 근데 암세포가 자라나면서 점점 덩어리가 커져서 옆에 있는 세포를 누르기도 하고요. 장기를 누르기도 하고 또 정상적인 세포를 암세포로 침입해 들어가면서 바꿔버리면 결과적으로 간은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외부에서 침입한 감염성 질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입했을 때 침입한 다음에 그 숫자가 늘어나지 않으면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근데 숫자가 점점 늘어나서 우리 몸이 감당할 수 있는 그 수준을 넘었으니까 이제 그 세균이 만들어내는 뭔가 화학물질 또는 세균에 의한 직접적인 기계적이고 물리적인 효과, 또 바이러스가 만들어내는 뭐 몸에 안 좋은 물질 이런 것들이 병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자, 암이나 감염 질환은 숫자가 늘어나야 한다. 이게 공통점인데요. 숫자가 늘어나려면, 세포의 숫자가 늘어나려면 DNA가 복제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몸의 유전 물질은 DNA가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는 뭐 전공 아니라도 많이 들으셨을 텐데, DNA가 복제가 돼서 두 배로 늘어나야 이 두 배로 늘어난 DNA가 반으로 나눠지면서 두 개의 세포에 나누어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자, DNA 복제가 되어야 세포 숫자가 늘어난다. 그러면 세포 숫자가 늘어나지 않게 하려면 DNA 복제를 막는 약을 개발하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런 약 많이 개발했는데요. 효과가 있는 경우도 있고 또 기대만큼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암세포는 사람의 몸에서 생긴 세포니까 진핵세포입니다. 핵을 가지고 있는 세포고요. 감염을 일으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같은 것들은 핵이 없으니까 원핵세포입니다. 근데 진핵세포가 원핵세포보다 훨씬 더 진화된 것이기는 한데, 사실 우리가 모르는 생명현상 중에 진핵세포와 원핵세포의 차이점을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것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암세포로 개발을 해놓으면 이거는 진핵세포에서 기능을 하는 건데 예상치도 못하게 원핵세포의 DNA 합성을 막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원핵세포의 DNA 합성을 막는 물질을 개발했더니 진핵세포의 DNA 합성을 막는 경우도 있습니다. 항암제로 개발했더니 감염성 질환 치료에 쓰이고, 감염성 질환 치료를 위해서 항생제를 개발했더니 항암제로 쓰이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그 약이 의도한 대로 쓰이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제일 처음에 에를리히가 살발산을 개발해서 매독 치료로 쓰기 시작할 때 세균 감염에 의한 병을 해결할 수 있는 약을 개발하려고 노력했죠. 그래서 살발산을 개발해서 매독균을 죽이는 데 사용했습니다. 매독균 이외에는 살발산을 사용해도 아무 효과가 없었습니다. 우리 몸에 약을 먹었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매독균만 딱 찾아가서 죽이는 걸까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를리히가 이걸 가지고 magic bullet, 마법의 탄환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마법의 탄환. 내가 원하는 곳에만 가서 작용을 하는 화학물질. 근데 에를리히 생각에는 이게 당연한 거였어요. 화학물질은 화학 반응이 일어나려면 짝이 잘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마법의 탄환을 개발하고 나니 이제 그때부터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우리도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바뀌게 됩니다. 우리도 할 수 있을 거야. 에를리히가 마법의 탄환을 찾아냈으면 우리도 마법의 탄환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름을 남긴 많은 사람들이 다음 후대에 영향을 크게 줬으면 높은 평가를 받게 되고, 이게 후대에 영향을 못 주고 그냥 내가 발견한 거고 하나에 머물게 되면 이제 높은 평가를 잘 못 받게 되죠. 에를리히는 화학 물질을 만들어서 마법의 탄환처럼 내가 원하는 곳에만 가서 작용을 하는 것을 발견하면 약으로 쓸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그 후로도 에를리히는 새로운 마법의 탄환을 발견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발견 못했고요. 오늘날에는 그 이유를 알고 있죠. 이게 쉽게 발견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그 시절에는 화학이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특정 세균을 발견하더라도 그 세균 표면에 있는 다른 물질들의 특성을 알기가 어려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때보다 훨씬 더 학문이 발달돼 있으니까 새로운 약 발견하는 것도 쉬워졌죠. 결과적으로 에를리히는 항체 형성 이론은 노벨상을 받기는 했지만 후대 학자들한테 높은 평가를 받은 건 아니고 오늘날에는 엉터리 업적이라는 사실이 알려져 있고 또 일반인들한테는 크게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런데 살발산이라고 하는 물질을 개발해서 매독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게 되었다. 그 전에 사용하던 수은과는 비교도 안 되게 효과가 좋다. 이걸 알려주니까 와 하고 환자들 집단에서는 좋아했고요. 또 학자들 집단에서는 아, 그렇다면 우리도 할 수 있다. 새로운 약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마법의 탄환 개념을 가지고 왔다는 뜻에서 엄청난 좋은 효과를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magic bullet을 두고 경이로운 마법의 탄환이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제 이와 같은 일들이 한 번씩 생겨나면 우리는 패러다임을 바꿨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라고 흔히 이야기를 하는데, 고대 그리스의 히포크라테스가 기원전 4세기, 5세기에 살았는데 오늘날 왜 우리가 그 사람을 의학의 아버지라고 하는가? 히포크라테스의 아버지도 의사였거든요. 본인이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 그런데 왜 히포크라테스가 의학의 아버지냐라고 물으면 대답이 패러다임을 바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히포크라테스 이전의 의사들이 환자를 대하던 방법하고 히포크라테스 이후의 의사들이 환자를 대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히포크라테스가 의학의 아버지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은 그 이전에는 질병이란 신이 내린 벌이다. 신이 내린 벌이 원인이니까 그러면 신한테 가서 이 벌을 거두어 주십시오라고 해야 되죠. 그죠? 그렇게 해서 기도를 통해서 병을 치료하려고 했는데 히포크라테스가 아, 그게 아니라 질병이란 인체 내부와 외부의 부조화, 환경의 부조화 또는 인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현상의 부조화에 의해서 병이 생긴다. 그러니까 이 부조화, 불균형을 정상으로 돌려줄 수 있으면 치료를 할 수 있다. 신한테 빌지 말고 우리 힘으로 치료를 해보자 라고 주장했고, 실제로 그렇게 함으로써 좋은 결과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1962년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과학사를 가르치게 된 토마스 쿤은 사실 과학자를 공부한 사람이 아니었고요. 1962년 이전에 이 물리학과 교수로 임용이 됐는데 이 물리학과 교수 중에 한 분이 총장으로 가시면서 과학사 수업을 못하게 되니까 토마스 쿤이 맡아서 하게 됩니다. 근데 본인이 과학사 전공이 아닌데 1962년 이전에 과학사 전공이 아닌데 과학사 수업을 맡기니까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한 거죠. 뭐. 공부를 하다가 가지게 된 생각이, 지금까지 내가 공부해본 결과 다른 학자들이 역사는 서서히 점진적으로 발전한다 라고 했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다. 역사는 서서히 점진적으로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천재가 한 번씩 나타날 때마다 계단 올라가듯이 뻥뻥 뛰면서 발전한다. 역사를 봐라. 갈릴레이가 나오고 뉴턴이 나오니까 한 번씩 뻥뻥 뛰지 않냐. 점진적으로 발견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토마스 쿤이 썼던 개념이 패러다임인데요. 패러다임. 그 시대 사람들의 사고를 지배하고 있는 뭐 어떤 그 개념 이런 것들. 그래서 히포크라테스를 기준으로 이야기하자면 그 시대 사람들은 질병이 신이 내린 벌이라고 생각했죠. 근데 이 패러다임을 바꾼 거죠. 질병은 신이 내린 벌이 아니라 인체 내부 환경의 부조화 또는 내부와 외부의 부조화니까 우리 힘으로 고쳐보자 라고 했고, 사람들이 그걸 따라가니까 그가 의학 발전에 이바지하고 의학의 아버지라는 별명을 듣게 됐습니다. 이게 에를리히한테 똑같이 적용이 되죠. 인류의 힘으로 새로운 약을 만들 수 있다 라는 걸 보여주니까 그때 우리가 개발한 화학적 방법을 이용해서 새로운 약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약을 만들어서 이제 세균을 죽이려고 해봤더니 성공을 한 겁니다. 이와 같이 학문에 있어서는 개념을 바꾸는 것, 패러다임의 전환이 아주 중요하다는 걸 에를리히도 실증해줬죠. 그래서 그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약을 만들려고 덤벼들었는데, 로베르트 코흐의 경우에는 후대 학자들이 금방 새로운 감염병을 일으키는 세균을 찾아내는데 성공하게 해줬습니다. 근데 에를리히가 1910년에 발표하기를 첫 번째로 화학요법제를 만들었는데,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많은 사람들이 약을 개발하려고 덤벼들었는데, 두 번째 화학요법제는 1932년, 22년이 지나서야 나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어떤 분들이 어떻게 22년 동안 새로운 약을 못 만드냐, 아니 당신이 지금 이야기하지 않았냐, 약 만들 때는 한 개씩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한 번에 합성한다는데 그 중에 좋은 약이 없었냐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뵌 적이 있습니다.
물론 1910년부터 1932년 사이에 약이란 게 만들어져 나왔습니다. 화학적으로요. 아톡실이라든지 뭐 이런 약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학문의 세계에서는 뭔가 새로운 게 아니면 인정을 잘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뭔가 지금 만든 약보다 새로운 개념으로 만들어야 인정을 해주지, 지금 만든 거하고 똑같은 데서 물질만 하나 바꾸고 이런 걸로는 인정은 잘 안 해주죠. 그러니까 위대한 업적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쓱 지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당연히 1910년부터 32년 사이에 그 약이란 게 만들어지면서 일반인들한테는 희망을 준 거죠. 또 제약회사들은 당연히 그런 약 만들면 돈 벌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랬는데 1932년이 돼서 같은 독일의 도마크가 두 번째 화학요법제를 만들어내는데 그 이야기는 한 3주일쯤 있다가 제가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를리히는 화학물질을 이용해서 감염병을 일으킬 수 있는 세균이나 이런 것들을 죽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줬고요. 사실 그 당시에 바이러스 죽이는 약은 개발 못했는데 기생충 죽이는 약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생충과 세균을 죽이는 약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줬고, 이를 통해서 후대 학자들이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에를리히가 노벨상을 두 번째 못 받은 거는 아쉽기는 한데, 에를리히는 뭐 독일에서 최고 찬사를 많이 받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에를리히라고 하는 이름이 곳곳에 많이 남아 있게 됩니다. 병원 이름이라든지 거리 이름이라든지 뭐 그랬는데, 에를리히가 유태인 출신이었었어요. 그래서 1915년에 세상을 떠났는데 그때는 1차 세계대전 중이었고요. 그리고 한 20여 년 지나서 이제 독일의 히틀러가 집권을 하고 나치가 이 정권을 잡으면서 유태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에를리히의 이름이 남아있던 것 중에 1930년대 이후에 사라진 게 있어서 아쉽기는 합니다. 끝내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보태면 에를리히는 장가를 잘 갔습니다. 아주 부자하고 결혼을 했어요. 장인으로부터 유산을 많이 물려받아서 중간에 가끔 에를리히도 뭐 평생 다 잘 될 수는 없으니까 중간에 가끔 답보 상태에 빠진다거나 이럴 때, 그럴 때 갖고 있던 재산이 많으니까 남의 도움 안 받고 자기 돈을 이용해서 연구를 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물려받은 유산을 인류를 위해서 썼으니까 그것도 아주 보람된 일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에를리히 두 번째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